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꿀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마인크래프트 생존 서바이벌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러면은 서바이벌 내 월드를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현재론 어, 오이 어, 네, 이렇게 여기는 좀 참나무나무가 아니네요. 안녕 양아, 내가 너 침대를 돼 미안해. 물 죽어, 물 죽어, 물. 안 돼. 꿀빛이 잔인해졌다. 두둥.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제가 생존을 많이 안 해봤어요, 솔직히. 네, 거의, 거의 크레, 크리에이터 그거. 제, 제가 처음 영상엔 한 일곱 개 정도는 생존을 올렸는데, 그때가 다섯 번째쯤 됐던 걸로 기억해요. 안 돼! 뭐야, 나 뭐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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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미안해, 양아. 양 피가 몇 개야? 똑같나? 어, 한 개 남았으니까 한 개 정도는 그냥 구할 수 있겠죠? 그럼 가볼까요? 어, 한 개 정도는 구할 수 있다. 근데 색이 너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잘 몰라요. 음, 좋다, 좋다. 일단 나무가 핵 중요한데요. 가문비나무가 생각보다 좀 진하잖아요, 솔직히. 제가 좀 어두운 걸 싫어해요. 그래서 아, 진짜 여기는 가문비나무 그렇 제가 솔직히 참나무를 제일 좋아해요. 양아, 양아, 양님, 양님. 으, 어디가? 내가 너 건드리면 살아. 그래서 저는 일단은 참나무가 아주 중요하고 해서 참나무 캘게요. 이렇게 만들자마자 두 개 있잖아요. 아니, 이제 한 나무는 캐야 돼요. 우선은 네 개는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돼요. 나무가 생존을 하려면. 소리죠? 네, 지금 청소기 소리 좀 들리죠? 죄송합니다. 오, 이렇게, 어. 양 안녕? 양고기가 제일, 어디 갔냐? 양아! 양이 열심히 하기도 해. 포트!
아, 어디? 왜 그래? 아, 안 먹어줘. 오, 양털 두 개. 나이샷. 집은 너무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여기에 딱 좀 메꿔주고 나서 어, 집을 평평하게 만들게. 우와, 안녕! 이거 암이구나. 잠시. 으, 소는 진짜 안 죽어요. 미안해, 소. 아가. 소, 저기 소, 저 소, 어, 저기 장미 같은 저런 꽃 있다. 가죽을 얻으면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야, 어디가. 몰라. 근데 좀 있으면 제가 페이스북을 여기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지, 지, 지으면 좋겠어. 대충은 여기다가 집을 짓고요. 우선은 지금 여섯 개를 캤잖아요. 그 여섯 개를 다 목재로 만들고 작업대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작업대는 딱 설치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막대기 하나 만들고 나서 일단은 곡괭이를 하나 만들어줘요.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그리고 나서 막대기가 있죠. 그러면은 좀 보이는 거는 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안 보이게끔 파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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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주시고요. 여기 있는 이, 요, 요, 돌을 어, 좀 캐주세요. 여기까지만. 이걸 하나하나씩 언제 다 캐. 아, 진짜. 저 빨리 깨고 올게요. 네, 우선은 이렇게 제가 다 파주고 왔어요. 그러니까 조약돌, 이 돌이 어, 스물여덟 개가 되네요. 그러니까 우선은 일단 땅도 파야 되고 중요한 게 많으니까 어, 돌곡 하나, 돌검 하나, 어, 돌삽 하나. 이렇게 세 세트 딱 만들어주시고요. 우선 이게 날이 저물러가면은 큰일이 나거든요. 지금 설정이 항상 낮이 아니에요. 그래서 빨리 집을 지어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laughs> 이 도끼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 돌도끼 두 개는 만들어주세요. 이게 도끼가 제일 많이 필요해요. 빨리빨리 참나무만 찾아서 빨리 캐고 올게요. 그럼 참나무만 캐고 올게요. 언제 다 캐? 네, 지금 날이 저물었는데요. 제가 아주 빨리빨리 플레이했어요. 제가 정지를 한 상태로 지금 요, 이 흙도 많이 캤고요. 이제 간당간당 하면서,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쓰게 되더라고요. 아, 이거는 새로 만든 거예요. 돌 하나 더. 어? 뭐 하는 거야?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에도 많이 캤어요. 우선 아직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참나무 목재 할게요. 일단 문 하나도 만들고 여러 가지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이거 있으니까 하고 침대 두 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몇 개 만들어주고 이것도 만들고 그리고 나서 화로 한 개에다가 사다리도 몇 개 하고 계속 이거 만들다가 이거 몇 개 하고 이것도 좀 하면은 계속 이것만 만들어서 나중에는 만들 수 있다는. 어, 지금 한 세트 넘, 훌쩍 넘겠죠. 지금 이게 구백구십구 개가 넘는 거 보면은, 네, 지금부터 막 몬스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좀 평화로운 해놨어요. 아, 이 잔디를 또 어떻게 해. 우선은 땅부터 좀 넓힐까요? 어디까지 넓힐 거냐면, 오, 씨앗. 나중에 농사도 지을 거거든요, 논. 이렇게 땅이 크면 클수록 좋, 좋을 거예요. 네, 요새 날씨가 막 오늘 지금 저희 오늘날 온도가 삼십삼 도나 가요. 그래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대요. 저, 저도 좀 학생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은 일단 폭염 주의하시고요. 이게 처음 시작이면은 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끝이 거의 다 채워져 있어요. 끝은 여기인 것 같고요.
제가 지금 현재로는 아까 전에 방금 일시정지를 해서 평화로움으로 만들어 봤어요. 평화로움으로. 그래서 우선 평화로움으로 만들어서 아직까지 좀비 같은 그런 파괴적인 <laughs> 그런 애들이 지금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은 이게 이걸 다 채워두고 올게요. 그때 되면은 낮도 될 거고 이거 단지도 다 나 있을 거예요. 그럼 갈게요. 네, 제가 이거 다 메꿔 놓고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풀도 다 쌓았어요. 오, 하늘바바 햇님이 쨍쨍쨍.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많잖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이거 적은 건 아니에요. 진짜로. 적은 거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하고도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잠시만요. 네, 지금 어 저희 저도 이제 오늘은 꿀빛. 응? 아, 맞다. 제가 아까 전에 그거를 이 돌 도끼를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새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이, 아, 맞다, 맞다, 맞다. 제가 또 뭘 깜빡했네요. 바로 이 땅! 이 땅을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 집 크기만큼 우선 이걸로 둘러주세요. 어머, 이렇게 짧게 했던가? 집이 이렇게 너무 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두 개 깎아주세요. 근데 처음에는 팔, 여덟 개를 해주시고요. 세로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 십이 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하면 되겠죠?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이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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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서 이러면 어떡해, 꿀비사. 어딘, 어, 거의 딱 맞춰서 끝낸 것 같죠? 어, 뭐야. 뭐죠? 아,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풀도 다 캐했는데 씨앗 일곱 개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 집상 조금 인테리어로 봐야 돼요. 집은 솔직히 인테리어. 아, 여기는 뭐 이래가지고 여기는 파야 되겠다. 여기는, 어, 여기는 이러니까 좀 아닐 것 같은데? 이러면 안 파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으차, 으, 뭐야 또. 이렇게 하고 한, 한, 일, 이 쌓아주시고요. 안다이네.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주시고 여기를 앞으로는 다 막는 거예요. 여기를 다. 그러니까 다 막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칸은 네 칸으로 해주세요. 네 칸. 네 칸? 아니, 네 칸이 아니고 일, 이, 일, 이, 삼, 사, 오. 다섯 칸으로 해주세요. 만약에 하실 분들은. 그럼 갈까요?